여러분, 올리브유 드시고 계신가요? 매일 한 숟가락씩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올리브유를 어떻게 보관하고 계신가요? 혹시 냉장고에 넣어 두셨나요? 아니면 가스레인지 바로 옆 선반에 두고 계신가요? 사실 많은 분들이 올리브유는 건강에 좋다고 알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좋은 기름이죠. 그런데 이 좋은 기름이 보관 방법 하나 잘못되면, 먹는 시간 하나 잘못 선택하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김정호입니다. 이십오 년 동안 가정의학 분야에서 노인 환자분들의 식습관을 연구하고 분석해 왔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좋은 기름을 드시는데도 오히려 건강이 나빠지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문제는 단순했습니다. 좋은 걸 사는 법은 다들 아는데 제대로 쓰는 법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거죠. 마치 비싼 약을 사놓고 복용법을 틀리게 먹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한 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올리브유가 몸에 좋다고 해서 삼 년 동안 매일 마셨는데 오히려 간 수치가 나빠졌다고요. 알고 보니 그분은 올리브유를 냉장고에 보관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저녁 늦게 한 컵씩 드셨대요. 이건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절대 몰랐던 올리브유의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은 올리브유라도 어떻게 보관하고 언제 먹느냐에 따라서 십 년 젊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몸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십오 년간 현장에서 확인한 사례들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올리브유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건강 습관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그럼 댓글로 여러분은 올리브유를 어디에 보관하고 계신지, 언제 드시는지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 지인분 중에 칠십이 세 박영숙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건강에 아주 관심이 많으신 분이에요. 티비에서 올리브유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바로 백화점에 가서 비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사오셨대요. 한 병에 오만 원이 넘는 제품이었죠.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하셨냐면요. 신선하게 보관하겠다고 냉장고에 넣어두셨어요. 그리고 매일 저녁 식사 후에 건강을 위해서 한 컵씩 드셨다고 합니다. 석 달 정도 그렇게 드셨는데 갑자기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고 심지어 간 수치까지 올라갔어요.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해보니까 간에 지방이 쌓이기 시작했더라고요. 올리브유가 건강에 좋다는데 오히려 몸이 나빠진 겁니다.
박영숙님은 정말 당황하셨죠. 좋은 걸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혹시 가짜 제품을 산 건 아닐까 하셨어요. 하지만 제품은 진짜였습니다. 문제는 보관법과 섭취 시간이었어요. 냉장고에 넣으면 기름이 차가워지면서 좋은 성분들이 깨지고 저녁 늦게 드시면 소화기관에 부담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드시면 밤에는 소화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박영숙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올리브유는 상온의 어두운 곳에 보관하시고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만 드시라고요. 그렇게 습관을 바꾸신 지 두 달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소화도 훨씬 편해지셨습니다. 혈압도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뭐냐면요. 같은 올리브유를 먹어도 방법 하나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황금 타이밍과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질환별 맞춤 솔루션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박영숙님처럼 좋은 습관을 잘못된 방법으로 실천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러고 계신 건 아닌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확인해 보시죠. 그래서 이제는 올리브유가 왜 독이 될 수 있는지 그 과학적 이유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올리브유를 냉장고에 넣습니다. 신선하게 보관하려는 마음이죠. 그런데 기름은 사실 차가운 곳을 정말 싫어합니다. 올리브유를 십이 도 이하로 보관하면 하얗게 굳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몸에 좋은 성분인 폴리페놀과 비타민 이가 구조적으로 깨져버립니다. 폴리페놀이라는 건 식물에서 나오는 천연 항산화 물질인데요. 이게 우리 몸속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그런데 차가운 온도에서는 이 성분이 제 역할을 못하게 돼요. 더 큰 문제는 냉장고에서 꺼낼 때 생깁니다. 병 안쪽에 물방울이 맺히죠. 이걸 응결수라고 하는데요. 이 수분이 올리브유 속으로 들어가면서 기름을 썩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영양을 섭취하는 게 아니라 산패된 기름을 매일 한 숟가락씩 마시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냉장 보관한 올리브유는 상온 보관한 것에 비해서 항산화 성분이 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고 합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효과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올리브유의 좋은 성분은 정확히 뭘까요? 핵심은 올레산이라는 지방산과 폴리페놀입니다. 올레산은 우리 몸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줍니다. 혈관 벽에 쌓인 찌꺼기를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죠. 폴리페놀은 염증을 잡아줍니다. 우리 몸에서 염증이 생기면 각종 질병이 시작되거든요. 관절염, 심장병, 당뇨, 심지어 치매까지도 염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폴리페놀이 풍부한 올리브유를 제대로 먹으면 이런 질병들을 예방할 수 있어요. 유럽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매일 아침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먹은 사람들은 심장질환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아졌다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면 정말 큰 차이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좋은 성분들이 열과 빛에 엄청 약하다는 겁니다. 햇빛을 한 시간만 받아도 비타민 이가 삼십 퍼센트 사라집니다. 그래서 투명한 병에 담긴 올리브유를 햇빛이 드는 곳에 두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만난 육십오 세 이경수님은 올리브유를 주방 창가에 두셨어요. 햇빛이 잘 드는 곳이었죠. 예쁘게 진열해 두고 싶으셨대요. 여섯 개월 정도 그렇게 두셨는데 드셔도 별 효과가 없더래요. 당연합니다. 좋은 성분이 다 날아가 버렸으니까요. 가스레인지 옆도 정말 위험합니다. 열기가 계속 올라오는 곳이잖아요. 그러면 기름이 서서히 산패됩니다. 산패라는 게 뭐냐면요. 기름이 공기 중 산소와 만나서 썩는 것과 비슷한 화학 변화예요. 이렇게 변질된 기름을 석 달만 먹어도 몸속 염증 수치가 칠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에서 진행한 실험인데요. 산패된 기름을 먹은 쥐들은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간 기능이 떨어졌어요. 담배를 피우는 것만큼 위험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럼 먹는 시간은 왜 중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올리브유를 저녁에 드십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건강을 챙기는 느낌으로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됩니다. 우리 몸은 밤이 되면 소화 기능이 떨어져요. 특히 나이가 드시면 더 그렇습니다. 저녁 늦게 기름을 많이 섭취하면 간과 췌장이 부담을 느낍니다. 간은 밤에 쉬면서 독소를 해독하는 시간인데 기름을 처리해야 하니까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 실제로 급성 췌장염으로 응급실에 오는 분들 중에 저녁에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신 경우가 꽤 있습니다. 반대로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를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밤새 비어있던 위장이 부드러운 기름으로 코팅됩니다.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변비도 해소되죠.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면서 섭취한 좋은 지방은 뇌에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지중해 지역 사람들을 연구한 논문을 보면요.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를 먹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치매 발생률이 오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뇌 건강에 정말 좋은 거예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튀김용으로 쓰는 문제입니다. 올리브유는 몸에 좋으니까 튀김할 때도 쓰면 되겠지 하시는 분들 계세요. 절대 안 됩니다. 올리브유는 발연점이 낮아요. 발연점이라는 게 기름이 연기를 내기 시작하는 온도인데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백육십 도에서 백구십 도 사이입니다. 튀김을 하려면 보통 백팔십 도 이상 필요하거든요. 이 온도가 넘어가면 올리브유에서 아크롤레인이라는 물질이 나옵니다. 이게 발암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기름으로 튀김을 했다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독을 만들어서 드시는 거예요. 튀김용으로는 포도씨유나 카놀라유처럼 발연점이 높은 기름을 쓰셔야 합니다. 올리브유는 샐러드 드레싱이나 빵에 찍어 먹거나 아침 공복에 그냥 드시는 용도로만 쓰시는 게 맞아요. 또 하나, 싼 올리브유 조심하셔야 합니다. 시중에 올리브유라고 팔리는 제품 중에 진짜 순수 올리브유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해바라기유나 콩기름을 섞어서 올리브유라고 파는 경우가 있어요. 유럽연합 식품안전청 조사를 보면요. 시중에 유통되는 올리브유의 약 삼십 퍼센트가 혼합이었다고 합니다. 제품 라벨을 잘 보셔야 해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라고 적혀 있는지 원산지가 명확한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육십팔 세 최민수님은 마트에서 아주 싼 올리브유를 사셨어요. 같은 용량인데 가격이 절반이었대요. 한 달 먹었는데 전혀 효과가 없더래요. 알고 보니 올리브유 오십 퍼센트에 다른 기름 오십 퍼센트 섞인 제품이었습니다. 진짜 좋은 올리브유는 맛이 약간 씁쓸하고 목에서 살짝 따끔한 느낌이 있어야 정상입니다. 그게 폴리페놀 때문이에요. 만약 올리브유를 먹었는데 아무 맛도 안 나고 그냥 기름 맛만 나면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올리브유 한 병 제대로 고르고 제대로 보관하고 제대로 드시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냉장고에 넣어두진 않으셨나요? 햇빛 드는 곳에 두진 않으셨나요? 저녁에 드시진 않으셨나요? 이제부터는 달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이십오 년간 연구하고 수많은 환자분들에게 권해드린 황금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대로만 하시면 올리브유의 효과를 이백 퍼센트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를 제대로 먹으면 혈압도 내려가고 혈당도 안정되고 장 건강도 좋아집니다. 한 번에 여러 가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아침 공복에 한 큰술, 이게 전부예요. 제가 환자분들께 권해드리는 황금 레시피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먼저 드세요. 체온 정도의 따뜻한 물이면 됩니다. 이게 위장을 깨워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삼십 분 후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큰술에 레몬즙 반 개 분량을 섞고 천일염을 아주 약간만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게 입안에서 삼십 초 정도 머금고 계시는 거예요. 그냥 바로 삼키지 마시고요. 왜 이렇게 하냐면요. 입안에서 침과 섞이면서 기름이 유화됩니다. 유화라는 게 기름과 물이 잘 섞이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소화 흡수가 훨씬 잘 돼요. 그냥 꿀꺽 삼키는 것보다 효과가 세 배 이상 좋습니다. 올리브유를 드신 후 십오 분 정도 지나면 토마토 한 개랑 호두 다섯 알 정도 드시면 완벽합니다. 왜 토마토냐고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붉은 색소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올리브유의 지방과 만나면 흡수율이 세 배로 높아집니다. 이탈리아 국립영양연구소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토마토만 먹었을 때보다 올리브유랑 같이 먹었을 때 라이코펜 흡수가 삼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토마토 요리에 올리브유를 많이 쓰는 거예요. 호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올리브유의 올레산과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뇌 건강에 특히 좋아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조합으로 드시면 혈관이 청소되고 염증이 줄어들고 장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럼 어떤 올리브유를 선택해야 할까요? 질환별로 추천드리는 원산지와 품종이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스페인산 피쿠알 품종을 추천합니다. 올레산 함량이 가장 높아서 혈압 안정에 좋아요. 관절염이나 류머티즘이 있으신 분들은 그리스산 코로네이키 품종이 좋습니다. 이 품종은 올레오칸탈이라는 천연 진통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리스 크레타섬 사람들 연구한 논문을 보면요. 이분들이 관절염이 적은 이유가 바로 코로네이키 올리브유를 많이 먹어서라고 합니다. 하루 두 숟가락만 먹어도 관절 통증이 줄어든다고 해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탈리아산 프란토이오 품종을 추천합니다. 이 품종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는 성분이 풍부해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제이형 당뇨 환자들이 프란토이오 올리브유를 석 달 먹었더니 공복 혈당이 평균 십오 퍼센트 낮아졌다고 합니다. 약을 먹지 않고도 혈당이 개선된 거예요. 보관은 정말 중요합니다. 온도는 십육 도에서 십팔 도 사이가 가장 좋아요. 찬장이나 서늘한 그늘진 곳에 두시면 됩니다. 절대 햇빛이 드는 곳은 안 되고 냉장고도 안 됩니다.
용기도 중요해요. 어두운 유리병이나 스테인리스 용기에 담긴 제품을 고르세요. 투명한 플라스틱 병은 빛이 다 통과하니까 좋은 성분이 빨리 파괴됩니다. 그리고 큰 용량보다는 작은 용량을 자주 사는 게 낫습니다. 올리브유는 개봉 후 여섯 개월 이내에 다 드셔야 해요. 그 이후에는 아무리 잘 보관해도 산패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가족수에 맞춰서 용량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조일도 꼭 확인하세요. 제조일로부터 이 년 이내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유통기한이 아니라 제조일을 보시는 거예요. 유통기한은 삼 년, 사 년 이렇게 길게 잡혀 있는데 사실 올리브유는 신선할수록 좋습니다. 주의하셔야 할 분들도 계십니다. 담석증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올리브유가 담즙 분비를 자극하거든요. 소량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양을 늘리시는 게 안전합니다. 췌장염 병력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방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꼭 담당 선생님과 상담하신 후에 드세요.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공복 섭취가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식사 중에 드시는 게 낫습니다. 항응고제 드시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올리브유에 비타민 K가 들어있는데 이게 혈액 응고와 관련이 있어서 약효를 방해할 수 있어요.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에 드세요. 올리브유는 먹는 것만이 아니라 피부에도 쓸 수 있습니다. 세안 후에 두세 방울 정도 손바닥에 덜어서 얼굴을 마사지하듯 발라주세요. 보습 효과가 정말 좋고 주름도 완화됩니다. 칠십사 세 한미숙님은 겨울만 되면 피부가 심하게 건조하셨어요. 크림을 발라도 금방 당겼대요. 그래서 제가 올리브유 마사지를 권해드렸는데 한 달 만에 피부가 촉촉해지고 가려움증도 사라졌습니다. 머리카락에도 좋아요. 샴푸하기 전에 올리브유를 두피와 머리카락에 골고루 바르고 삼십 분 정도 두었다가 씻어내세요. 손상된 모발이 회복되고 윤기가 살아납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해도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손톱이 약하신 분들은 올리브유에 레몬즙을 섞어서 손톱을 마사지해 보세요. 자기 전에 손톱과 손톱 주변 피부에 발라주고 가볍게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한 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손톱이 단단해지고 윤기도 회복됩니다. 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귀지가 딱딱하게 굳어서 불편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올리브유 한두 방울을 귀에 떨어뜨리고 오 분 정도 기다리면 귀지가 부드러워져서 제거하기 쉬워집니다. 단, 고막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아침 공복 올리브유 한 숟가락만 꾸준히 드셔도 장 운동이 활발해집니다. 기름이 장벽을 코팅해서 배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거든요. 칠십칠 세 정순자님은 이십 년 넘게 변비약을 드셨어요. 약 없이는 화장실을 못 가셨대요. 그런데 올리브유를 아침마다 드시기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자연스럽게 배변을 보기 시작하셨습니다. 석 달 후에는 약을 완전히 끊으셨어요. 치아 건강에도 좋습니다. 올리브유로 오일 풀링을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입에 넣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입안 구석구석 헹구듯이 머금고 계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뱉어내고 물로 헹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입안 세균이 줄어들고 잇몸 염증도 완화됩니다. 한국구강보건학회 연구를 보면요. 오일 풀링을 한 달 했더니 치석이 삼십 퍼센트 줄어들고 잇몸 출혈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근육통이나 관절통이 있으신 분들은 올리브유로 마사지를 해보세요. 따뜻하게 데운 올리브유를 아픈 부위에 바르고 부드럽게 마사지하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통증이 완화됩니다. 자기 전에 하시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발 관리에도 활용할 수 있어요. 각질이 심한 발뒤꿈치에 올리브유를 듬뿍 바르고 랩으로 감싼 다음 양말을 신고 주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각질이 부드러워져서 쉽게 제거됩니다. 올리브유를 요리에 활용할 때도 방법이 있습니다. 절대 튀김용으로는 쓰지 마시고 샐러드 드레싱이나 마지막에 뿌려주는 finishing 오일로 사용하세요. 파스타 요리 마지막에 한 숟가락 둘러주면 풍미가 살아납니다. 빵에 버터 대신 올리브유를 찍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발사믹 식초랑 섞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이탈리아 식당 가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집에서도 똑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나물 무칠 때도 참기름 대신 올리브유를 쓸 수 있어요. 시금치나 콩나물 무칠 때 올리브유를 쓰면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이 납니다. 처음에는 좀 낯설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 오히려 더 좋아하시게 될 겁니다. 계란 프라이 할 때도 올리브유를 쓰세요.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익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온도가 너무 높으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죠? 약한 불에서 익히면 계란의 영양도 지키고 올리브유의 좋은 성분도 보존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올리브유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먹는 것만이 아니라 피부, 머리카락, 손톱, 치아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천연 재료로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게 흔치 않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올리브유에 대한 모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올리브유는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셨습니다.
비싼 제품 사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저녁에 한 컵씩 마시고 심지어 튀김용으로까지 쓰셨어요. 이게 잘못된 상식이었습니다. 올리브유를 냉장고에 넣으면 좋은 성분이 사십 퍼센트 이상 파괴됩니다. 저녁 늦게 드시면 간과 췌장에 부담을 줍니다. 튀김용으로 쓰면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햇빛에 노출되면 비타민이 사라집니다. 좋은 걸 샀는데도 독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십육 도에서 십팔 도 상온의 어두운 곳에 보관하면 영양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 드시면 혈관이 청소되고 장이 편해집니다. 토마토, 호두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세 배로 늘어납니다. 심장 질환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아지고 치매 예방 효과가 오십 퍼센트 높아집니다. 변비가 해소되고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이 조절됩니다. 피부도 좋아지고 머리카락도 건강해집니다. 약이 아니라 음식으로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같은 올리브유인데 하늘과 땅 차이예요. 보관 온도 몇 도 차이, 먹는 시간 몇 시간 차이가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당장 오늘부터 실천하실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드시고 삼십 분 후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드세요. 딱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레몬즙이 없으면 올리브유만 드셔도 괜찮아요. 토마토가 없으면 다른 과일이라도 좋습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미루지 마시고 일단 올리브유 한 숟가락부터 시작하세요. 그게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여러분 집 올리브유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냉장고에 있으면 꺼내서 찬장으로 옮기세요. 햇빛 드는 곳에 있으면 어두운 곳으로 옮기세요. 가스레인지 옆에 있으면 멀리 치우세요. 지금 바로 하시는 겁니다. 한 달만 이렇게 해보세요. 한 달 후에 여러분 몸이 어떻게 변했는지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지고 화장실 가는 게 편해지고 피부가 촉촉해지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다른 음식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 양파, 견과류, 각종 채소와의 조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하루 세끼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올리브유 브랜드별 비교 분석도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떤 제품이 진짜고 어떤 제품이 가짜인지, 가격 대비 품질이 좋은 제품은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오늘 아침 올리브유 한 숟가락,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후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치매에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고 심장병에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는 그 갈림길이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당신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비싼 걸 사는 것보다 제대로 쓰는 게 중요합니다. 많이 먹는 것보다 제때 먹는 게 중요합니다. 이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게 있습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집 주방 찬장에 이미 답이 있습니다. 그 올리브유 한 병을 제대로 활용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한 숟가락의 습관으로 십 년 젊은 몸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계획을 남겨주세요. 내일 아침부터 올리브유를 어떻게 드실 건지, 지금 올리브유를 어디로 옮기셨는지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응원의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